자, 요덱 갑니다. 오천이백 점 결투장 콜트 오늘은 사십육입니다. 음, 자, 지금 황제덱에 아킬라 만능형 방덱 황제덱에 부부 빼고 콜트 레벨 사십육. 음, 그게 장신구가 구리다고요? 구려도 됩니다. 와, 야, 사십육부터 요거 되지. 사십육부터 요거까지 돼. 공격력이 칠천팔백이야 지금 레벨 사십육이. 와, 잠재 있는 콜트 처음 보네. 일반 잠재는 됩니다. 아, 약간 밑에 세공이 약간 조금, 어, 약간 좀 그렇긴 하네. 근데, 어, 와, 갑시다. 콜트 사십육. 와, 대박이다. 자, 과연 콜트가 약간 원래 부부 역할이 앞쪽에서 몸빵하면서 후반 캐리거든요. 후반에 약간 좀 혹시 뭐 약간 요런 것들 그런 용도인데 콜트가 어떨지. 자, 결국 딜러는 일단 제이브입니다. 황제덱에 앞쪽 몸빵만 잘해주면 돼요. 어, 뭐고 뭐고. 어, 자, 오, 자, 엘리샤 터졌네. 부활. 음, 나중에 성공 많이 하실 겁니다. 자, 게이지 감소시키고. 상대는 플라톤 부분인데 여기서 좀 콜트가 조금 반격이나 이런 것들 좀 통해서 부부를 좀 잡아주면 게임 굉장히 쉽고 쉬울 것 같은데. 자, 스킬을 쓰네요. 자, 요거 쓰면은 부부 바로 잡을 수 있죠. 자, 이러면 좀 한층 편해지지. 그냥 제이브 뒤에서 그냥 스킬만 쓰면 바로 그냥 게임 이기는 거예요. 이런 상태면. 와, 요렇게요. 뭐야, 제이브 반회사가 있노. 자, 제이브 밑에 거 쓰면은 피업도 됩니다. 어, 이게비부터 칠십칠 퍼센트는 왜 잘 터지는데 왜? 칠십칠 퍼센트 개 잘 터지는데? 나는 뭐 거의 백 퍼센트던데.
야, 콜트는 딜러가 아닙니다. 예, 앞쪽에서 버텨주는 역할이에요. 뭐 할 거 다 했지. 어, 오, 오, 나중에 이제 오십 찍고 저기 들어가면은, 와, 진짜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좋아요. 자, 시작이 좋아요. 콜트 딜러 아닙니다. 지금 역할이 딜러는 제이브예요. 덱을 잘 봐야지. 음. 와, 부부 오지영 있네. 자, 무효 좀 많이 깎아주고. 와, 이거 개 클래식인데, 상대 덱. 테오랑 바네사. 와, 오천이백이 되네. 와, 저 덱도 아직 오천이백이 되네. 대단하네. 뭐 어디로 들어간 거야? 바네사한테 들어갔네. 사십이라도 뭐 부부 오지영이 무난하긴 했죠. 어, 요즘에, 요, 요즘엔 여포덱으로 넘어왔습니다. 여포 부부. 그렇지, 방역 깎아주고 부부만 딱 잡아주면 돼. 얘는 그냥. 음, 와우. 아, 반격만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 콜트 앞쪽에서 사십팔 찍어서 반격만 해가지고 삼십 딱 찍어버리고 싶다. 맞죠? 와, 그러면 좋은데. 자, 저, 저 부부 저거 지금 다 한 방인데 진짜로. 와, 콜트가 너무 놀고 있네. 사십팔에 반격 셔틀 해가지고 오지게 하면은 개 좋을 것 같은데. 야, 그리고 지금 오래 살아남네. 좋네요. 스킬 한번 써라 제발. 와, 좀 쓰고 죽어라. 와, 그냥 죽어버리네. 뭐 게임은 이기겠지만 질 수가 있나 지금? 스킬 한번 보기 힘드네. 자, 지 혼자 치다가 죽습니다 이거는.
자, 요렇게 마무리합니다. 와하, 두 번째 판도 좋아요. 세 번째 가보죠. 와, 또 부부 우정이네. 어떻게 계속 있을 수가 있지? 자, 아까랑 같은데 키리엘 말고 테오, 테오 말고 키리엘. 아, 알겠습니다. 합성도 해드릴게요. 그렇지, 좋아. 다크나이츠 덱. 다크나이츠 덱 꿀잼일 듯. 다크나이츠 몇 명이지? 리더 바꿔야 돼요. 오, 당나 컨셉 중. <laughs> 아, 알겠어요. 리더 바꿀게요. 리더 뭐 콜트로 할게요, 그냥. 오케이. 아, 광기 아니었네. 아, 간만에 반격 한번 쳤는데 부부한테. 아, 까비. 광기가 아니었네. 이야, 이거는 <laughs> 어떻게 콜트 빼고 때리네. 쫄았나 보네. 와우. 약간 그 영웅 자체에 에이아이가 있는데 스킬을 잘 쓰는 애가 있어요. 약공을 주든 안 주든. 그리고 스킬을 안 쓰는 애가 있습니다. 얘는 안 쓰는 애예요. 잘. 부부 같은 애 보세요. 약공 주나 안 주나 스킬 오지게 쓰지. 약간 영웅이 약간 좀 그런 자체적인 뭐 에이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그렇지, 멜키로도 있고 델론즈도 있고. 맞아 맞아. 자, 제이브 죽었습니다. 이제 또 플라틴 해야죠. 야, 콜트 씨마 아무것도. 하하하하. 아이고, 우리 레아님 어서오세요. 우리의 레아님 오셨네. 너무 반가워. 이겼네. 파괴권 쓰면서. 플라틴 리뷰라군요. 아, 그래 되면 안 되는데. 응, 아니에요. 콜트 리뷰임.
아, 콜트 사십팔에 반격 삼십 찍으면, 아, 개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진짜로. 지금 부부들 다 학살, 학살할 수 있어. 야, 쌀이 이러면은 그냥, 씨, 막말로 콜트 삼 호 반격 끼면 안 되나? 아니, 진짜로, 뭐, 표식으로 이득도 못 챙기는데, 아, 진짜, 저렙일 때는 반격 없나? 이 전장 반격은 없나? 훨씬 나아 보이는데, 그런 게. 맞죠? 생각 지렸다. 슈, 반격 세고. 아니, 진짜로 반격을 해야 일 인분 하는 거지. 음, 괜찮을 것 같은데. 해봐야지. 삼십이짜리로 해봐야지, 나중에. 어, 그래요. 어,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여포덱입니다. 부부 보지 말고. 저는 지금 약간 같은 황제덱도 한번 만나보고 싶거든요. 침묵, 게이득. 어, 자, 뒷줄로 좋습니다. 뭐, 유화 좀 제거해주고, 실명까지 걸어줍니다, 여포. 와, 상대 딜러들 다 실명. 와, 상대 부부는 실명의 침묵이야. 개망이 불었네. 삼십이 전장 못 낀다고? 아, 아, 그러네. <laughs> 아씨. 아, 그러네. 침묵. 지금 뒷줄 난리나서 실명의 침묵에 지금 개난리남 지금. 부분은 지금 풀렸는데. 야, 콜트. 와, 콜트가 이걸 맞네. 오, 저거 오지고. 한 대밖에 안 들어오지. 콜트 레벨 사십육입니다. 이 덱. 네, 이 덱 주목하셔야 돼요. 이 덱 대박입니다, 지금. 아킬라 루디 차이 좀 크죠? 그치. 근데 루디로도 뭐 티어 뭐 마일 이상인 분들 많더만, 아직은.
자, 저 덱 상대로는 원래 버텨야 돼요. 원래 버텨야 됩니다. 오케이. 이야, 뭔데. 와, 꼭 잡을 각 나오는 타이밍에 키리엘 각성이 켜져 있네. 와, 엘리시아 각성기 아니면 키리엘 각성이 켜져 있네. 음, 그림 안 나오네. 오, 야, 이거 가야지 이제. 그렇지. 요거지 바로 실명의 침묵 난리나서 지금 여포 지금 거의 한마디로 바보 됐어. 역대급 콜트네. 역대급 콜트대. 끝났지. 아니, 실명의 침묵은 좀 너무하네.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 오케이. 자, 요렇게 마무리를 하네요. 실명이요? 콜트. 콜트 스킬에 실명 있는데. 이거 반격 있으시나? 제가 봤을 때는 반격 하나 더 해야 돼요. 아, 진짜로 반격해야 돼, 얘는. 와, 장신구 진짜 많네. 없네. 아, 까비. 일 인을 넣으래. <laughs> 아, 무슨 랜덤입니까? 일 인을 넣으래. 개웃기네. 오, 일 인? 오, 일 인? 어, 세다. 자리 바뀌고. 자, 적재적소에 스킬만 잘 써서 부분만 딱 잡아주면은 나머지는 다른 애들이 합니다. 그리고 상대대의 약점은 상태 이상이거든요. 음, 심, 실명, 뭐 아까처럼 뭐 침묵 요런 것들. 어, 이게 표식이 크게 의미가 없네. 요렇게 있을 때는. 음, 막말로 반격전장 줘야 돼. 어, 반격전장에다가 해야지.
그렇지. 뭐야, 바로 잡아주지. 요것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바로 실명까지 바로 걸잖아, 여포한테. 와우. 이러면 할 일 끝났습니다. 제이브가 캐리하면 돼요, 이제. 플라트니 캐리하든지. 어. 오. 음. 얘가 삼 타를 하려면은 진짜로 양약이나 이런 거에서 스킬 오지게 써야 돼. 아니면 반격이 개 높아가지고 반격을 많이 치든지. 그렇지. 야, 근데 이번 판은 얘가 다 했네. 지렸다. 표시 캐릭 또 나올 것 같다고요? 오, 그럴 수도 있지. 야, 이 와중에 방패를 키네. 이 와중에 방패를 켜버리네. 와, 이걸 지네. 아, 이걸 지네. 막판 한 번 더 할게요. 사십육짜리 콜트. 자, 오신 분들 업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세요. 아, 완났네. 오케이, 요거 보고 싶었어. 요거 보고 싶었어. 황제대기라에. 어, 어, 뭐야, 근데, 루디네. 어, 뭐, 어쨌든, 요거 보고 싶었어. 루디 방중키네. 어패 잔나비. 오케이, 다음 스킬 절멸이었는데, 게이지 줄이기 게이득. 오히려 게이득이고. 자, 루디 한방. 와, 자, 이거 광기인가? 아직 광기 아닌가? 아직 아니네. 실명. 와, 세 명 실명 다 걸렸어. 어, 풀어버리네. 이거 확정이네요? 실명? 오지네.
확률적으로 이런 말이 안 적혀져 있으면 확정이지. 아, 콜트 결국 부부를 못 잡았네. 와, 타이밍 보소. 어, 저 데미지가 지금 레벨이 조금 오십이 아니면은 약간의 버그가 있습니다. 자, 피업해주고. 아, 부부를 못 잡았네. 방패 키자, 뭐야. 와, 또 이럴 때는 요거 쓰네. 아킬라 모함? 왜, 왜. 자, 괜찮아. 플라튼이 부부 잡아주면 되고. 자, 제이브 아직 부활 한 번 더 남았고, 상대 한 번 더 남았네. 자, 이거 피쳐야 됩니다, 제이브. 어, 제이브 위험한데? 어, 동시민님 오셨네. 어서오세요. 그렇지. 피를 야금야금 채워줘야지. 어, 자, 이, 오케이. 와, 마지막 그래도 반사로 해주면서 제이브도 이랬네. 자, 이렇게 해서 사십육짜리 콜트 황제 방대. 음, 지리네요. 자, 약간의 조금 부족한 점이 있는데 요건 이제 레벨로 그리고 여러가지, 어, 템으로 극복이 가능할 거로 보고, 음, 분명히 좋은 픽이 맞는 것 같아요, 콜트. 야, 이거 딱 반격 잠재만, 아, 뚫고 싶네. 오케이. 어, 계속하고 있습니다. 두 시부터. 안녕.